영주님의 주도하에 어떤 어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F의 책이다. 선생님이 화가 좀 있으시고 <laughs> 어린이들을 어떠셨어요? 좋아하셨어요?
저는 어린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럴 것 같긴 해요. 엄마 아빠 중에 있어요.
제일 재밌었던 게 뭐예요? 나
슬픔의 총량이 있는 건가? 전체적인 총량이 아니라 한 사람의 둘이 나누면 반이 되나요?
한 사람, 그 사람이 받는 반이 되겠죠. 반이 아니라도 수없이 나누면은,
근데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사회적인 슬픔의 총량은 늘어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제 계속 놀아주다 보니까 아직도 인형놀이에요.
상상이 안 가네요. 여기서는 이렇게 염색, 염색 하는데 티니핑 갖고 와서 음, 금정아 하면서 이렇게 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네. 진짜 양육할 때 어린이들이 어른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어른이 많이 쓰는 단어와 이런 제스처, 제스처나 문장 같은 거를 진짜 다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습관이 돼요, 그게.
맞아요.
그래서 아이가 뭐 엄마랑 크냐, 뭐 할머니랑 크냐, 아빠랑 크냐, 할아버지랑 크냐 말투 자체가 바뀐잖아요.
어, 맞아요. 애가 커갈수록 이제 제 개그를 알아듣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박신의 게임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세로로 된 걸 하고 있었다. 아빠는 세로로 된 게임만 하네? 그래서 음, 세로 깔았잖아. 그러니까 한 일 초 있다가 아, 그러네. <laughs> 그런 개그를 이제 알아듣기 시작했어요. 중간에.
개그를 알아들은 걸까요? 아니면 그, 그, 그거일까요?
이제 맞춰주는 거지.
옛날에는 이런 말 해도 그러니까 못 알아듣고 그냥 넘어갔는데 이제는 생각해보고 아, 그래서 이 세로 세로를 썼구나 이런 걸 이제 알아듣기 시작했어요.
그거를 못 알아들으면 침울해한다는 거를 알게 된 거 아닐까요? 아빠 표정이 이제 슬퍼지는 거지. 삼백일 페이지에 여기 보면 다른 의미로 어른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존경할 수 있는 어른, 닮고 싶은 어른, 때로는 기대고 싶은 어른, 약간 이렇게 나오는데 이 뒤는 또 그런 얘기를 해요.
음,
그런 어른이 나타났으면 좋겠다는 나의 그런 숨고 싶은 마음이 드러난 말이 아닐까라는 말도 하더라고요.
음,
이게 진짜 어려운 게 사람마다 성향도 다르고 처해진 상황도 다르니까 어린이들에게 좋은 모습만 보여주는 어른이 있, 어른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게 참 피곤한 문제예요. 우리도 그렇게 자라긴 했지만 우리 때보단 낫긴 한데 지금이
정말 제 모습까지.
옛날에는 교실에서 선생님들이 때리시는 분들이 좀 많았잖아요.
어, 저희 때는 많이
아,
네,
때렸죠.
일상이었죠.
그렇죠. 저희 막 학기체 들고 다니고 막 그러셨는데 요새는 그러면은 진짜 난리가 나는 시대잖아요.
맞아요.
사실 지금 어른인 사람들이 다 우리 세대예요. 그렇게 맨날 맞고 맞고 부당한 대우를 당하고, 그러니까 안 그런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그런 것들을 보편적으로 당하면서 아마 그들 생각에도 그런 게 있었겠죠.
약간
나는 절대 커서 내 자식 이렇게 안 키워. 내 자식 건드리기만 해봐. 다 뒤집어 엎어버릴 거야.
적개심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강하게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야. 아니 어떻게 이 지경까지 왔지라고 생각, 골똘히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자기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어떤 그런 영향들을 표출해내고 있고 투영한 그런 결과물이 아닌가 싶어요.
그치.
요새는 뭐 군대도 전화해서 우리 아들 뭐 그러지 말라 뭐 이렇게 한다면서요.
직장에도 전화한다는데.
결국엔 그게 본인도 어른이야 못 된 거고 자기의 자녀도 어른이 못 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맞아요.
자식들을 귀하게 키우잖아요. 그 자식들이 컸을 때 어른이 되면 어떤 영향이 있을지도 궁금하긴 해요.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을 보면 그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챕터가 있어요. 내가 품고 있다가 온전하게 이 사람이 한 사람으로서의 인생을 살 수 있게 독립시키는 것, 거리를 두는 것.
음,
그래서 걔가 온전한 어른으로서 잘 살 수 있게 하는 게 진짜 사랑이다. 근데 지금은 보면은 그 사랑에 반하게 키우는 부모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 어떤 어른이란 거에는 그 어떤이라는 게 사실은 지금 보면은 여기 점점점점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여기에 대해서 되게 많은 생각을 또 했거든요. 이 어떤이라는 건 무엇이든 들어오는 많은 모습을 뜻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런 어른이 되고 싶어요. 이 사람의 역량을 올리고, 이게 제 직장 후배든 아니면은 내 아이든, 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기가 속한 곳에서 역량을 올리고 온전하게 이 사회에서 적응을 하면서 자립을 하고 독립을 하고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조력해주는 어른의 모습을 갖고 싶어요.
저는 뭐 그냥 마지막 보루? 감정적이든 어쨌든 마지막 보루가 돼주고 싶어요. 또 여자애고 감성적이기도 하고 이러니까 제가 그냥 다 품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약간 그래서 성향이 달라지는 게 엄청 염세잖아요. 애랑은 또 안 그래요. 어떤 어른에서 좀 괜찮았다, 내가 생각해볼 만한 문장이었다 하는 문장 뽑기를 한번 해볼 텐데, 사십팔 페이지에 어린이에게 친구란 단순히 놀이 대상이 아니다. 경험과 지식 수준이 비슷한 사람, 학교 생활 같은 중대한 일상을 공유하는 사람, 사회적인 위치가 비슷한 사람이다. 어린이에게 있어서 친구란 어떤 사람인가를 알고 접근해야 된다. 그러니까 마냥 막 웃고 떠들고 서로 그냥 이렇게 잘 맞는다고 친구가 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생각을 서로 털어놓을 수 있으려면, 아, 나는 이런 아빠가 돼야겠구나, 약간 생각을 해봤어요. 너무 강요하거나 이러지 않고 학교 생활에서 힘들었던 것들이 어떤 거였을까 걔 입장에서도 생각해보고, 나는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어땠나 이런 것도 생각해보고, 그렇게 한 뒤에 얘기를 할 수 있어야 좀 친구 같은 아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거랑 약간 연관 있는 챕터인데 삼백십오 페이지에 어른이 되기 전까지, 사실은 어른이 된 뒤에도 한동안 나는 내가 남이, 남과 맺는 방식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었다.
네. 음.
친구가 되거나 누군가 친구가 된다는 게 어렸을 때 학창시절이 이제 마지막으로 친구를 맺을 수 있는 마지막이다? 약간 이런 말들이 좀 있잖아요.
음,
사회에서 만난 친구는 과연 친구가 아니냐, 친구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하게 되게 되는데, 어렸을 때 만나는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우연히 만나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우연히 그 동네에 같이 살았기 때문에, 우연히 옆에 짝꿍이 됐기 때문에, 우연히 같은 반이어서 친구가 돼서 커오는 건데, 과연 사회에서 만나는 친구도 친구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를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사회에서 만난 친구라는 게 직장이 아닌, 음, 다른 직장의 밖에서의 만난 사회에서
네, 즉, 그렇게는 가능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직업이 연결되고 일이 엮이는 순간 어쨌든 일이라는 거는 나의 그 금전적인 영향에 경제적인 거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경제적인 것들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 자체가 사람을 되게 민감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순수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어릴 때 만났을 때 그 친구들에 비해서는 순수함이 좀 떨어지고 자꾸 뭔가 생각을 하게 되는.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또 배려도 잘해줄 수 있는 게 커서 만난 친구기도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이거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필요에 의해서 만나거나 아니면 내가 취향인 곳에 가서 같은 취향인 사람 만나거나 하는, 어떻게 보면은 선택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더 잘 배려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어릴 때는 우 이렇게 많이 만났다가 점점 나랑 맞는 친구만 남고 다
음, 그치.
음.
떨어지잖아요. 이제 사회에서는 일단 어느 정도 주제가 다 정해져 있고 마지막에 <laughs> 결론만 남은.
그치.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거기서 또 파생돼서 넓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여기서 만났던 사람이 또 누군가를 소개시켜주고 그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과 성향이 맞다면 또 나도 그 사람이랑 친해질 수 있고.
그치.
지금 우리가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다 오, 어,
그렇죠.
<laughs>
그렇게 되는 거죠.
맞아, 맞아. 오빠 동생 하다가 결혼도 하고.
저는 직장에서 만났습니다.
그렇지.
저도.
<laughs> 뭐 이거
<laughs> 직장에서 친구는 될 수 없지만 결혼할 수 있다.
에휴.
저도 씨씨였기 때문에 저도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아무래도.
음.
그래서 영주님은
아, 저는 백이십삼 페이지에 어린이는 우리가 가장 가깝게 만날 수 있는 미래의 사람이다. 오늘의 어린이는 우리가 어릴 때 막연히 떠올렸던 그 미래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있기 때문이다. 이 문장에서 얘기하는 것도 이 어린이는 우리의 가까운 미래다라고 하는 말이 어쩌면 이 어린이한테 보여줄 수 있는 이상적인 어른의 모습으로 우리가 이 친구들한테 대해준다고 하면은 자기가 보고 들은 것만큼 성장을 하고 또 그렇게 좋은 어른의 모습으로 과거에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 내, 아, 내가 이런 걸 받았었지라고 하는 거, 하는 뭐 그런 맥락으로 다른 어린이들에게 그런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고 도움을 주고 영향을 주고 좋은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
근데 문제는 항상 우리들만 이런 거 읽는다니까? 읽어야 될 사람 안 읽는다니까 이거를?
읽어야 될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죠?
여기 나오는 그 어른들, 여기 <laughs> 삼 부에 나오는 어른들.
읽어도 내 얘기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맞아요. 세상에 이러면서
네.
그래서 재밌게 읽었고, 예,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어린이가 집에 한 명 있는 입장에서 뜻깊었고 재밌었어요. 음. 특히나 그 선생님의 그라데이션 분노가 <laughs> 삼 부에 갈수록 아주 흥미진진했죠.
되게 어떤 어린이였어요? 두 분?
완전 모범생이었지. 공부 열심히 하고 공부 재밌어하고 공부를 좋아했어요.
그걸 좋아했어요? 공부를?
저는 진짜 재밌어했지.
오.
재밌어 해서 한 것 같, 했었는데 그거 이제 처음 배신을, 배신감을 느낀 게 고등학교 가서.
왜지?
고등학교 가서 우리 학교가 이제 구십 명이었는데 처음 시험을 딱 중간고사인가 뭘 봤는데 삼십팔 등인가를 한 거예요. 내 생에 처음 받아보는 성적표인 거예요.
아, 이게 음,
<laughs> 진짜 충격받았어요 그때. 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는 있었지만 막상 현실이 되니까 하, 이게
음.
우물안 개구리였던 거지.
어, 그 뭐야.
백송님은 어떤 어린이였어요?
아예 어릴 때는 되게 활발했어요.
음.
완전 이성향의 아이였는데 뭐가 계기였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원래 숨겨졌던 성향이 지금 성향이겠죠? 전학 갔던 게 계기인 것 같아요. 낯선 환경에
아,
아.
들어가니까
그럴 수 있겠다.
맞아.
그때부터 약간 좀 의기소침해지고
위축되고.
음,
고등학교도 좀 낯선 데로 갔거든요. 좀 그들끼리 친한데
음.
음,
거기서도 좀 적응을 못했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밤을 새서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죠.
공부가 아니고요?
드라마를?
<laughs>
드라마를 봤어요.
오, 어땠어요?
네, 근데 원래 숨겨진 성향이 아니었을까.
그럴, 그럴 거예요 아마.
저는 날 때부터 이랬던 것 같아요.
음.
그냥 지금 모습하고 별반 다를 게 없어요. 호기심이 많아서 재밌는 게 우선이라 아침이면은 집에서 웬만한 도시락을 싸서 그거를 꼭 보찜에 싸요. 이렇게 보자기에다 싸서 거기다 막대기를 하나 끼우고 이러고 가. 뒷동산을 하루 종일 헤매고 그걸 먹고 헤매다가 <laughs> 집에 와.
학교를, 학교를 안 다닐 때?
나이 속이신 거 아니죠? 나이
아니죠. 방학 때.
아, 방학 때.
구십 년대 이런 거 아니에요?
진짜 동안이다.
아, 근데 <laughs> 무슨 동안이야.
동안이야.
<laughs> 어, 그 거의 제가 다니던 데가 섬이기도 하고 또 시골이라 문화 같은 시대를 살아도 같은 뭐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여도 제가 있던
아,
음.
데는 아마 문화가 맞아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왜냐면 아주 어릴 땐 냉장고도 없었고 그 구-, 아궁이 굴뚝 뭐 이런 게 있었고 막 마을 회관에 무찔러라 공산당 이런 거 글귀 있고 그랬었어요.
와, 진짜 시골이었구나, 그럼.
진짜로 완전 시골. 그래서 무트로 나왔을 때 처음에 신기했어요.
못해요. 출세했다, 출세했어.
다 이 소리에. 제 성격의 원동력이라고 하면 시골에서의 생활이 아니었을까 해요. 자연 친화적인 어떤 목가적인 그런 환경에서 자연에서 이렇게 뭔가 찾을 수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때는 좀 많이 싸돌아 다녔는데 지금은 또 그러진 않아요.
음. 어쨌든 이렇게 이 책을 한번 봤고, 다음 책은 저희가 조금 재밌는 주제를 한번 얘기해 볼까 해서 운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뉴 필로소퍼 삼십일 호였죠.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면인가? 가벼운 철학 잡지라 누구든 읽을 수 있고, 운에 관해서, 운명에 관해서 여러 사람들이 이제 칼럼식으로 쓴 것들을 모아놓은 책인데, 그걸 한번 다 같이 읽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전문가도 있고, 다음 시간에 그 책을 가지고 좀 더 운에 관련해서 전문가를 모시고 <laughs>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생님 모셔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어, 그러면은 사주도 한번 보면 재밌겠는데? 너무 막 이렇게 구체적인 거 말고 그냥 전체적으로 어떤 사주다.
어. 끝나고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를 저에게 주시면 됩니다.
음. 저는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얘기해, 얘기해줘요.
물어봐요.
물어보고.
오, 안 그래도 한번 보러 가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잘 됐네.
<laughs> 그러면 다음 시간 사주와 함께하는.
네. <laughs> 운, 운, 운.
그렇지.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